여기까지 해서 한번 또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미지를 고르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가 요 슬라이드 크기에 딱 맞게 붙여서 들어갔고 가장 뒤에 장에 들어갔으며 그 사이에 이제 기존에 있었던 반투명한 레이어도 그대로 살아있는 이런 형태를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여기서 글자 내용만 바꿔주면 그러면 이와 같은 형태로 썸네일용 슬라이드 페이지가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잔머리 대마왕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용 PPT 페이지를 자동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썸네일을 만들 때 어떤 식으로 만드시나요? 저 같은 경우는 파워포인트를 주로 이용해서 만들고 있고요. 이와 같이 썸네일을 만들 때 기존에 만들었던 썸네일 슬라이드를 복사를 해서 한 장을 추가해서 붙여 넣은 다음에 여기서 뒤에 있는 그림을 제거한 다음에 썸네일에 사용하고 싶었던 이미지를 이렇게 불러옵니다. 삽입의 그림 이미지를 불러오고요. 그럼 이 이미지가 이 슬라이드보다 좀 작게 불러오거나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슬라이드 크기에 맞춥니다. 이렇게 크기에 확대를 시켜서 슬라이드 크기까지 이렇게 맞추고 슬라이드를 가득 채우게 맞추고 그림 서식에서 자르기, 그래서 슬라이드 크기로까지 이렇게 맞추는 작업을 합니다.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이 이미지를 맨 뒤로 보내고요. 그 다음 다시 삽입에 도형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가득 채우는 박스를 만든 다음에 이 박스를 도형 서식에 들어가서 단색 채우기로 검은색, 투명도는 70% 정도, 그리고 선은 선 없음으로 만든 다음에 이 검은색 상자를 맨 뒤로 보낸 다음 이 그림을 다시 더 맨 뒤로 보내는 이런 방식으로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 이 텍스트 파일을 이렇게 원하는 글자로 바꾸는 형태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비교적 단순한 방법이긴 하지만 이 작업도 매번 반복되는 작업을 하다 보면은 좀 번거로운 부분이 있어서 이와 같은 단순 작업을 매크로 파일을 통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크로 파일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파일의 옵션에서 리본 사용자 지정에 개발 도구에 반드시 체크가 되어 있어야지만 매크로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안센터의 보안센터 설정에서 모든 매크로를 포함할 수 있게끔 설정을 해두거나 아니면 신뢰할 수 있는 위치를 설정을 하여 신뢰할 수 있는 위치에 내가 만든 이 매크로 파일이 저장될 수 있게끔 설정을 해줘야지만 이 매크로 파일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개발 도구의 비주얼 베이직, 그리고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삽입에 모듈을 만들어서 새로운 명령창을 만들고요. 여기서는 썸네일이라는 이름으로 함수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림 파일을 선택하기 위한 file dialog를 선언을 해주고요. dim dialog file as file dialog, 슬라이드 개체와 shape 개체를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dim p slide as PowerPoint의 슬라이드 개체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p shape as PowerPoint shape 개체로 이렇게 두 가지 개체를 선언을 해줍니다. 그 다음 파일 이름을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file name as string, 그리고 그림 크기를 슬라이드 크기에 맞춰오기 위해서 슬라이드 크기에 대한 변수로 dim 슬라이드 폭 그리고 슬라이드 높이 값을 싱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현재 있는 이 슬라이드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슬라이드 폭과 넓이 값을 가져올 것이고요. 그래서 먼저 슬라이드 정보 가져오겠습니다. 여기는 Active Presentation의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이 변수 값들을 가져올 것이고요. 그래서 end with로 해서 여기까지는 with 값을 닫아주고, 슬라이드의 폭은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폭 값을 가져올 것이고요. 슬라이드의 높이는 높이 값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가져와야 될 변수 값들은 가지고 왔고요. 아까 전에 했었던 동작을 하나하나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슬라이드를 복사하는 작업을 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Active Presentation의 슬라이드 첫 번째 슬라이드를 duplicate를 하면은 이제 슬라이드 하나 복사가 되고요. 이렇게 하면 추가된 슬라이드는 두 번째 슬라이드로 들어가고요. 두 번째 슬라이드를 p slide라는 개체로 잡아주겠습니다. 그래서 Active Presentation의 슬라이드의 두 번째 슬라이드를 p slide로 잡아줄 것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슬라이드 추가 작업을 한 거고요. 슬라이드 추가. 이전에 봤을 때 슬라이드를 추가하고 난 다음에 한 동작은 이전에 사용했었던 그림을 삭제했었습니다. 이미지 삭제하는 부분을 할 것이고요. 그럼 이 부분은 for 문을 사용해서 이 현재 P 슬라이드에 있는 모든 shape를 찾아보고 shape에 글자가 들어가 있지 않는 애들은 모두 제거하는 걸로 할 것입니다. 그래서 each P shape in P slide의 shape 이렇게 해서 next P shape로 하고요.
그러면 if p shape, shape의 has text frame, text frame이 없을 경우에는 equal false일 경우에는 end if, 그때는 p shape를 delete 해라. 이렇게 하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한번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이렇게 두 번째 슬라이드가 하나가 추가가 됐고, 이렇게 기존의 이미지는 삭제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이미지 위에 반투명한 검은색으로 이렇게 채워 놓았던 검은 박스는 그대로 살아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요 박스는 그대로 사용을 하면 될 것이기 때문에 요건 그대로 두고 이제 뒤에 이미지를 붙여놓고 그 이미지를 가장 뒷장으로 보내는 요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요 슬라이드 지우고요. 다음 작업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슬라이드 추가를 하기 전에 먼저 파일 이름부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파일 불러오기, 이 부분 소스를 만들 거고요. 이 부분은 set dialog file을 어플리케이션의 file dialog로 해서 이번에는 파일 이름을 가져올 것이기 때문에 file picker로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dialog file을 show를 해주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값을 가지고 올 것이고요. 여기서 가져온 값은 file name으로 불러 들어오면 되기 때문에 dialog file의 select items 첫 번째 아이템, 이렇게 하면 파일 이름을 가지고 와서 fname이라는 변수에 저장을 해주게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할 일은 선택한 이미지를 이미지 삭제한 다음에 이 슬라이드에 추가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미지 추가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고요. 선택한 이미지를 set p shape 값에다가 집어넣을 것입니다. 그래서 p slide의 shapes의 add picture 값으로 하고, 여기에 파일 이름은 아까 전에 불러왔던 file name을 가져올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것이 링크 파일을 연결할 것이냐는데 이거는 링크 파일을 사용하지 않고 이 원본 파일을 사용하기 때문에 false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를 이제 이 document에 저장할 것이냐인데 이 그림을 document에 저장할 것이기 때문에 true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설정하는 값은 일단 요 그림의 위치를 어디에 넣을 것이냐인데, 우선 디폴트 값으로 0,0으로 하면은 슬라이드의 가장 맨 왼쪽 맨 위쪽으로 이렇게 붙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일단 그림이 붙어서 들어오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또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행을 해보면 어떤 이미지를 쓸 것인지에 대해서 이제 불러오기 창이 뜨고, 여기서 불러올 이미지를 선택하여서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두 번째 슬라이드가 추가가 되면서 두 번째 슬라이드의 가장 맨 왼쪽 맨 위쪽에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하나가 더 붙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미지는 정상적으로 불러오는 것을 볼 수가 있었고요. 그럼 여기서 원래 제가 했었던 작업은 이미지를 요 폭 또는 높이 크기에 맞춰서 확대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제일 먼저 확대하는 작업을 했고요. 그럼 이 부분도 이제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하고요. 다시 원래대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P shape의 폭은 슬라이드 폭으로 이렇게 선정을 해주면은 이 슬라이드 폭 크기로 바로 맞춰질 것이고요. 그런데 이 그림이 어떤 그림의 경우에는 이 원래 슬라이드의 비율에 비해서 이제 가로가 더 넓은 경우가 있고 세로가 더 넓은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는 폭이 좁은 그림이기 때문에 폭을 슬라이드 폭에 맞추면 이 그림이 슬라이드 전체를 가득 채우는 형태가 되겠지만, 만약에 그림이 좀 더 납작한 형태로 되어 있으면은 폭을 맞춘다고 해서 이 그림이 슬라이드를 전체를 채우지 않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높이를 전체 높이에 맞추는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if p shape의 height가 슬라이드의 height보다 작을 경우에는 p shape의 높이 값을 슬라이드의 height 값으로 이렇게 변경하는 작업을 해주면 이 그림이 슬라이드를 가득 채우는 또는 슬라이드를 조금 넘치는 이런 그림이 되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실행을 하면 이렇게 그림을 고르고요. 그림을 고르면 이렇게 그림이 가득 채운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 그림을 맨 뒤로 보내서 보면 이 그림은 슬라이드를 가득 채우고 아래로 좀 이렇게 삐져나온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밑에 부분을 자르는 형태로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할 일은 이 이미지를 요 슬라이드의 가운데 위치에 오게끔 이렇게 이동을 한 다음에 이 부분을 잘라내는 작업을 할 것입니다. 자, 여기를 또 다시 삭제를 하고 그 다음 추가되는 소스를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선 이미지 크기 조정 및 자르기. Shape의 왼쪽 위치와 위쪽 위치를 슬라이드 폭과 이 shape 폭을 차이를 반으로 나눈 값으로 위치를 잡아주면은 그러면은 이 위치가 가운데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P shape의 left 위치는 슬라이드의 폭 위치에다가 현재 슬라이드의 shape의 폭 넓이를 뺀 다음에 그 값을 2로 나눠준 값을 왼쪽 위치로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는 top 위치를 높이 값에다가 슬라이드의 높이 값에다가 shape의 height 값으로 해서 이렇게 나눠주면 이제 이미지가 센터로 오게 됩니다. 그럼 센터로 온 다음에 이 이미지를 잘라줘야 되는데, 그러면 자르는 부분은 여러 번 잘라야 돼요. 위를 자르고 아래를 자르고 왼쪽을 자르고 오른쪽을 잘라야 되기 때문에 네 번 반복되는 부분은 with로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With P shape의 picture format에 crop을 사용을 할 것이고요. End with 여기까지를 with 문으로 묶어주고, 여기서는 crop에 먼저 shape의 맨 위쪽 shape top을 0, 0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슬라이드의 0에 해당하는 위치에 바로 자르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shape의 left 위치 또한 0으로 잡아줄 것입니다. 그리고 shape의 height는 슬라이드의 height로 잡아주면 되고요. Shape의 폭은 슬라이드의 폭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자르는 작업까지 됐고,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 딱 맞춰진 이미지를 해당 슬라이드에서 가장 맨 뒤쪽으로 보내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거는 P shape의 Z order로 해서 이 위치를 MSO send to back으로 해주면 가장 뒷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한번 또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미지를 고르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가 요 슬라이드 크기에 딱 맞게 붙여서 들어갔고 가장 뒤에 장에 들어갔으며 그 사이에 이제 기존에 있었던 반투명한 레이어도 그대로 살아있는 이런 형태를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여기서 글자 내용만 바꿔주면 그러면 이와 같은 형태로 썸네일용 슬라이드 페이지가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는 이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에 들어가서 그림 형식인 JPG나 PNG 파일로 설정을 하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내보낼 슬라이드를 현재 슬라이드로 해서 이렇게 저장을 보내주시면은 이렇게 방금 만들어진 이 슬라이드 페이지가 그림 파일 형식으로 저장이 되어서 이와 같이 조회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썸네일용 PPT 페이지를 자동으로 만드는 PPT 매크로 파일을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썸네일을 만드는 방법은 각자 다른 방법이 있고 이 방법은 제가 많이 사용하는 방법이라서 제 기준으로 맞춰져 있긴 하지만 일단 이와 같은 단순 반복 작업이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간단한 매크로를 만들어서 사용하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